어서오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사실 오늘 뭐 배그를 좀 같이 하실 분 있으면 좀 같이 하려고 그랬는데 같이 할 분이 없는 것 같아요. 나가지 마라. 저기요, 배그만 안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어떡하죠? 배그를 안 하면 사실 오늘 할 게 없거든. 아! 불과 며칠 전 베비 공강에서 베비 되고 다짐을 말하는데 보라 옆캠 컨텐츠 괴물이 되고 싶은 비제이입니다. 근데 오늘 배그를 하려고 하는구나. 와, 오케이. 초심, 초심 잃지 말자, 은지랑. 컨텐츠 괴물이 되고 싶다고 했잖아. 근데 너 지금 하는 꼬락서니가 뭐야? 배그를 하는 거야. 배그를 하는데 비제이랑 같이 하는 거야. 비제이랑 같이 하는데 치킨 미션. <laughs> 치킨 미션을 하는 거야.
무기 밑줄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역겹네.
여기 없다고.
씨 이십이만 이천이백이십이 발 진짜 전니 신선하다. 배그 같이 하는 게 컨텐츠냐? 그냥 저세상 가는 컨텐츠는 어떠냐?
이 새끼가 씨. 아! 듀오를 찾을게요. 자, 여러분들 어느 분이랑 했으면 좋겠어요? 듀단님이랑, 듀단님이 안 해주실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럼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지금 방송 살짝 들어갔다가 나올게요. 살짝 들어가 봤다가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버튼 누르면 어떻게 돼요?
네, 봤습니다. 힘들 것 같아요. 아니, 찌리는 이 언니 저희 가가지고 두잖아. 응찌리가 십삼만 원 줄 테니까 게임 한 판 해달래. 미친 거 아니야. 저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십삼만 원 줄 테니까가 뭐야. 미친 거 아니야.
겁나게
진짜 저.
듀단아, 현금 십삼만 원 줄 테니깐 게임 한 판 하재 피피.
아, 근데 <laughs> 아, 잠깐만, 약간 기분이 이상한걸?
응찌리님이 팡팡팡.
평소에는 항상 제가 친구비를 들고 갔는데 갑자기 친구비를 주신다고 하니까는 왠지 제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각방 오백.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찌리님.
반갑, 반갑습니다.
아까 제 플레이를 보셨을 때 저보다는 위다! 라고 생각하시나요? 찌리님 몇 살이세요?
아, 저 스물네 살입니다.
아, 제가 언니네요.
아, 언니! 언니, 근데 진짜 제가 너무 재미가 없는 사람이라서 죄송해요.
사실은 마음속에서부터 나 패고 싶은 거 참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아! 아, 그게 제 전문이긴 한데, 언니.
방송하면서 욕도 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저! 혹시라도 제가 혹시라도 만약에 언니한테 욕을, 욕, 욕을 하게 되더라도 조금.
응. 아, 괜찮아, 괜찮아. 편하게 해. 근데 그거는 알지? 너네 회사 회장님 딸이 난 건 알지?
아! 음, 아! 음. 아!
아, 보정기가 갑자기 먹고 싶네.
아, 보정기 하겠습니다. 바로 데려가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마침 여기 있었네.
제가, 네, 제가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또 뭐 필요하시면, 진통제 혹시 필요하신가요? 아, 운전 한번 해드릴까요, 제가? 여기 차, 차를, 어, 차를 하나 뽑아놨긴 했는데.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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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죄송. 아, 와! 아, 기다려, 기다려보십시오. 기다려보세요.
피하세요, 잠깐.
지금 아가씨 버리고 도망갔어?
아, 제가, 아, 아, 아이고, 집안했어, 집안했습니다, 집안했습니다.
아!
Enemy, enemy.
근데 아까 나를 버리고 가려다가 얘한테 참격당한 것 같은데?
아! 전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저는 공주님이, 아, 공주님이, 아, 아.
<laughs> 그 발언 아주 좋았네.
아, 제, 제 마음속에는 늘 공주님이시죠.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우와.
살릴 수 있나? 안으로 들어올까? 아, 뒤에 또 있어! 아!
아, 제가 도핑제가 없어가지고, 아, 정말 죄송합니다. 네.
이 정도면은 경리로서 합격이야, 합격. 엄청 잘하는데?
마음 없는 소리 하시네요. 아.
<laughs>
<laughs> 여기 혹시 나중에 진급하는데 혹시 가산점이 좀 있나? 가산제가 좀.
나 김봉준 딸이야.
아! 역시.
이거 다 인사평가에 들어가는 거 알지?
네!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혼을 갈아 넣도록 하겠습니다.
삼 등으로는 안 돼.
네.
이번엔 캠프 브라보.
제가 볼 때는 하실 거면 여기 파이난 쪽이라든지.
음.
네.
지금 내 의견에 이의를 두는 건가?
아!
어, 근데 어디?
아! 지금 봤을 땐 자기장이 선택하기에는 자기장이 제 선택이 맞지 않았나.
어.
아.
그 자꾸, 어, 내 선택의 토를 달면은 그 사람 부른다?
나! 아!
정윤종이라고 있거든?
아! 원래 회사라는 게, 네, 아닌 것도 맞다고 하고 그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거를 굳이 입 밖으로 꺼내서 얘기를 한다?
아, 음, 아, 아.
나 들으라고 한 소린가, 자네?
아하! 제가 어떻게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네.
내가 어, 소리를 듣기 전에 사람이 어디 있는지 미리 미리 보고를 해야 될 건 아닌가?
네. 맞습니다.
어? 이게 뭐지?
제가 너무 감격한 나머지 폭죽 한번 깜짝 이벤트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어떠셨습니까?
음, 나는 그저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
아!
그 아프리카에서 가장 예쁜 여킴이 누구라고 생각하나?
저는 솔직히 우리 죄송합니다. 거, 거짓말을 참 할 수가 없...
어, 마이크 끊겼나?
아, 솔직히 저는 최보미 사모님이, 네, 듀단, 듀단 아가씨가 제일 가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나은! 그 나은! 음, 음, 음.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저는 솔직히 가족여행보다는 군, 아, 아.
아, 내가 또 거기 중사 출신이긴 해.
어떻게 그쪽에 또 이렇게 가시게 되신 겁니까?
나처럼 말이야.
네.
카리스마 있고, 절도 있고, 후배들을 통솔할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 있어야지 그렇게 중사가 될 수 있는 거야.
아하, 카리스마. 통찰력, 통솔력, 어허.
아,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듀단 아가씨를 야무지게 제가 보필해가지고 갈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그래. 아하, 감전 수용소에 나가고 싶다.
아, 아, 음. 한번 사나이가 칼을 뽑으면 무를 한번 썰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을 쏜다고?
무를 한번 썰어봐야 되지 않나? 아, 아! 아! 혹시 그 듀오를 하면 치킨을 몇 번 만에 드시나요?
경우마다 다르긴 한데 놀랍게도 지금이 가장 잘하고 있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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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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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진짜 찐마, 진짜 찐마.
아, 찐따 듀오 탑텐 시 각방 삼백 개? 쏠게요. 와, 이거를.
아, 네.
아! 제가 사비로 꼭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아니야 아니야, 오늘 수고 많았어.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더 고마워.
즐거웠습니다. <laughs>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같이 하자.
네, 재밌게 방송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찌리야, 내일 콘텐츠 뭐야?
아! 아! 음.